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치입니다. 제가 오늘 학교 다닐 때 아쉽게 반장을 선거했는데 한 표 차이로 졌고 반장 그래서 못 되었어요. 부반장도 어이없게 안 됐고, 이 아쉬운 마음을 이 유튜브에서 이 노래 바칩니다. 제가 오늘은 좀 많이 억울했거든요.
안녕.
아, 하필 이게 제가 반장 되면 반 좋았을 텐데.
아, 아, 우, 우.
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아, 언제나 몸집에 수많은 어려움 있지만 그러나 언제나 그 다짐뿐이죠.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쓸데없는 용기와 지혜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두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깨라며
좀
아, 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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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지금도 믿고 있죠. 꿈꾸던 모든 건 이루어지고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깨라면 라라라라 라라 라라라 라라라. 하지만 지금도 믿고 있죠. 오늘 모든 것 이루어진다고. 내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. 함께 하면.
물론 농가들이 책임을 져야지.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나는 그게 너무 싫어갖고 내가 막 질렀거든. 야, 그 사람들 엄마는 엄마가.